이렇게 하면 각도가 각도가 이렇게 못 움직여. 못 움직이지. 근데 아까부터 내가 보니까 계속 그렇게 각도를 잡더라고. 얘는 어디를 선택을 하냐면 이거야. 자, 내가 눈썹 올렸어. 이렇게 잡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구십 도. 봐봐. 얘는 지탱을 하고 얘는 움직여야 해. 근데 그게 안 되는 거거든 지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잡고 여기를 이 뼈대야 한마디로 여기란 말이야. 그러면 얘를 눈썹 이렇게 피부니까 올라와야 돼. 피부니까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 뭐가 있어? 뼈가 있어요. 사람한테 할 때 이 부분을 정확하게 내가 이해를 못하면 자꾸 이거를 하거든. 그래서 힘들 거야. 이 작업이 쉽지는 않아요. 손도 아프고. 그런데 이거를 해야지만 손님한테 예쁘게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혹시 쌤 이거 확인해보세요. 여기를 받쳐줘야 돼. 얘가 받쳐줘야지 일로 안 가. 근데 지금 얘도 이렇게 가거든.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걸 빼먹는 것 같아. 얘가 받쳐줘야 돼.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얘가 유지가 돼야 돼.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반이야. 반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잡기 때문에 자꾸 다른 일로 가는 거야. 아까 보니까 그렇더라. 그게 아니라 놓고 구십 도. 조금 조금씩 고개를 들었어. 얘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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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누웠듯이 얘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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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치되죠? 무슨 말인 줄 알아? 서서히 위치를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요 모양이 나오죠? 자, 이 느낌. 내가 원하는 거는 이 전체적인 느낌을 보고 내가 이 안에 충분히 채워넣을 수 있게끔만 만들어줘. 이게 가장 중요해. 왜냐면 내가 디자인한 게 그대로 나와야 돼. 이게 중요한 거거든. 속도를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가닥이 갈 때 그 한 가닥의 시작점과 끝점까지 갈 때 여기에서 지금 계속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라인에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얘를 보면 얘랑 얘랑 여기까지 좋았다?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확 꺾인 이유는 뭐야? 혹시라도 이렇게 실수했을 경우에는 얘를 두 가닥을 꼭 넣어야지 라는 개념이 아니라 한 가닥을 넣어서 얘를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연결되게끔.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쪽보다 이쪽으로 좀 기울어지게 여기랑 가까워질 거야. 얘가 같이 겹쳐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하네. 그렇지. 얘를 놓고 얘가 이러면서 얘를 돌려야 되는데 안 돌아가네 지금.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얘를 억지로 이 손목을 끌었어. 응, 맞아. 됐어. 그리고 얘를 얘가 처음에 여기에 힘 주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힘이 어디에 힘을 주느냐에 따라 엠보 테크닉이 완성도가 달라요. 나 편한 대로 하면 안 돼, 시술은. 나 편한 대로가 아니라 잘 나오게끔 하셔야 돼요. 이렇게 세우시면 안 되고 각도 생각하면서 각도로 돌려주세요. 이게 이게 정확한 선이 안 나올 거예요. 엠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앞머리 보세요. 바늘의 앞머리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갔어. 이게 맞거든? 뭔 차이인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 이거를 모르면, 이거를 모르면은 엠보를 끝까지 못해. 이렇게 썼어.
이렇게 쓴다고. 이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그릴 때도 이거, 이거. 근데 나는 지금 이렇게 안 돼요. 그거 잡아야 돼. 그러지 않으면 못해. 엠보 안 나올 거예요. 그렇지. 느낌 살짝 왔지? 네. 음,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음. 아유, 오늘 하나 얻어간다. 그지? <laughs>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네.
그러니까 오늘의 포인트가 있어. 오늘 수업의 포인트 뭘까? <laughs> 그리고 어, 새끼 어떻게? 새끼의 중요성.
네.
또 있다, 그럼.
또 있어요?
<laughs> 기억해내야 돼. 그래야지 할 수 있어. <laughs> 음, 금방 했는데? 손으로?
비트,
<laughs> 비틀는 거면 돌리는 거.
비트 돌리기.
아, 그치.
네.
편하지가 않고 너무 힘들게 하니까 손목도 안 좋고 이게 퀄리티도 떨어지고. 이거 잘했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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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아까 딱 붙었지. 그래. 이렇게 잘했었잖아.
아, 맞아요. 왜 돌려라.
잘했어. 처음에 엠보 수업 나갈 때 엄청 시켰던 거야. 근데 하다 보면 내가 잊어버리기도 하고 잘 안 되니까 편한 방법을 자꾸 찾는다. 근데 이 시술은 내가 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나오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디자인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편하고 빠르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한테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눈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힘든 건 괜찮아. 내가 힘든 걸 터득해서 쉽게 만들어. 다 할 수 있어요. 저 보면 맨날 쉬워 보인다고. 그죠? 원장님이 하는 건 되게 쉬워 보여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게 정답이에요. 저도 이 과정이 있었어요. 화이팅. 네.